놀고 있었다.
저희 돌돔님 목소리 약간 키워볼까? 나이스.
위도우다.
위도 있어요?
메르시 위도우.
아나 잠깐만 목 좀 긁을게요.
<laughs> 네. 트레.
됐습니다.
위도우 위에 있어요.
트레 들어왔어요. 트레 들어왔어요.
네.
네. 리퍼.
탱커들은 그냥 앞에 있을게요.
네.
네.
어?
누구야, 저 치명상?
고객님?
왜 이렇게 아프지?
아나 정면 볼게요. 이쪽에서. 잠깐만!
엄마 미안해, 나 한 개도 안 들려.
방패 없어요.
나가시면 한번 방역 드릴게요.
오른쪽에 뭐 들어왔어?
아!
아,
뭐야?
한조 왔어요, 한조.
아, 이런. 우리 원일?
아, 저 뭐죠?
선생님?
우리 원일? 트레 나갔고.
탱커도 없음?
이거 바꿀게요.
우리 자리야.
리퍼 조심해요.
근데 안 보여.
네.
나이스.
나이스.
영수님? 오, 위도우 보러 갈게요.
네.
나이스.
우리 도르돔님.
우리,
돌돔님 미안. 힐 밴이라서 어쩔 수 없었어.
네. 정면에 위도.
정면 위매?
고객님 뭐?
거기 개피 누구신가요?
우리 모르모르.
병철.
병철병철. 병병철.
방벽 드릴까요? 좀 맞아주시고요, 경찰님.
네,
맞아주시고.
어디서 지진 소리가 이렇게.
누가 지지는 소리를 내는.
아, 이거 셀렉터 잘못 썼다.
우리 병철을, 우리 병철을.
아, 아.
오르잠을 자는 병철을. <laughs>
누가 꿀잠 소리를 내었는가?
어디 있어요?
나이스 돌돔님. 한조 올랐어요.
네, 보러 가봤어요.
트레 들어왔어요.
보고 있어요, 윈스턴이.
응이, 우리 돌돔.
아야, 놀래라.
오, 들어온다.
수면 가능할까?
안 돼. 안 돼.
정면에,
아, 엄청 아파.
오, 뭐야, 용이네.
우리 도르돔. 쌤, 거기 힐 안 돼요? 아, 어.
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바스! 와, 잠깐만.
봤어요?
바스 정면에 있다고
아니, 저거 뭐야?
왼쪽 2층 바스, 왼쪽 2층 바스!
얘기하면, 나이스.
노노노노, 왼쪽 2층. 뭐야, 저거?
왜 이러지?
오.
오이?
어머나, 미안해.
아, 우리 리퍼 들어온다.
아, 진짜 나 등신이다.
네.
아, 나이스!
이렇게요?
리퍼 반피?
아나 힐 조금만 주실 수 있으실까요?
빨리 돌아갈 수 있어요? 아.
어디 계세요?
아, 죄송. 이거 그냥 살라고 드린 겁니다.
아, 가서 공격하세요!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여기 리퍼.
윈스턴 제가 갈게요, 윈스턴 제가 갈게.
니가 우리를 이길 것 같으냐?
뭐야?
왜 들어와?
어쩌면 잠깐만요.
어디야?
아.
네네.
아나 앞에 볼게요.
저, 지금 내 윈스턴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어,
아, 미안해. 아, 아니야, 미안하지 않아.
순삭당했어?
무서워.
잠깐만, 돌돔이다, 총괄.
네.
트레 들어왔어요.
오른쪽에 트레 돌아요.
네.
네.
이거,
네.
저희, 아유, 겁나 아파.
쟤네 왜 포커스 트레를 해?
다 들어왔어요. 뭐야?
오, 뭐야.
와, 진짜, 씨.
뭐야, 저 등신같이.
뭔 일이야, 이거.
자리야님
사람이 좀
아,
궁 있어?
돌겠지.
잠깐만.
메르시 컷? 아, 위로 날았어요, 선생님!
괜춘, 괜춘.
네, 이거 오른쪽에 바스 자리 잡았어요?
네, 오른쪽에 바스.
아우, 겁나 아프다, 진짜.
아, 너무 아파.
아스저 뒤에.
이거, 뭐가 필요할까? 겐지?
네, 겐지.
겐지나 위도우?
네!
네, 겐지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지가 이걸?
아, 근데 여기서 윈스턴이 할 수,
<laughs> 아, 그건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3딜 좋아, 3딜 좋아.
선생님, 바스만 잘 견제해주세요.
네.
믿는다, 아지.
Trust me.
아, 트레이서 뒤돌아요?
트레 3층.
우리 힐러 괴롭히려고 하나?
3층 간다. 아, 2층에 리퍼? 밑에 지하에.
왼쪽에 이것저것 있어요.
아, 네. <laughs> 우리 자리야님 안 보여.
몰아야 돼.
아, 귀여운 브리핑. 이것저것.
뭐가 진짜 많아요.
감사요.
어!
와, 리퍼, 뭐야.
어디 봤어?
바스 어딨어요?
정면?
바스.
바스 자열? 정면에.
어디? 정면?
어. 뭐야, 메르시는 살렸어요.
저기 리퍼 돌아왔어요?
뭐야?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띠용.
나이스.
아, 잠깐만. 와, 씨.
우리 메르시.
나이스.
아!
네.
저희 힐러 없고요. 산들님만 남았다.
이거 어떻게든 비벼봐요.
에, 들어가야 돼요,
모여서 비벼요.
저 뽕 있거든요.
들어가야 돼요.
모여서 다들 다 같이 들어가요.
선생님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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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아이고.
아! 아! 이럴 수가.
아, 디바로 바꿀걸.
일할 수가.
아, 슬펐다.
이걸 뽕이?
까비, 까비.
아,
괜찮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바스가 잘못했다.
나 이번 판도 못하네.
아니, 진짜 에 잠시만, 돌도님, 저희는 죄송, 자체 금지 멘탈.
아, 맞습니다. 죄송 안 됨.
내가 제일 잘했는데?
유배감.
미쳤어, 얘 뭐야?
아, 왜 안 되지?
아니, 얘가 에임이 좋았어, 얘가.
아.